안녕하세요. 북아현동 혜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셋째 주 북아현 이 구역 삼 구역 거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주간 브리핑입니다. 먼저 거래 소식인데요. 북아현 이 구역은 팔사타입 가배정된 매물 한 건이 프리미엄 십이억 칠천오백에 거래가 됐고요. 북아현 삼 구역은 어, 한 주에 총 여덟 건이 거래가 되었고, 어, 오 구 배정 전환 다세대가 프리미엄 팔억 오천에, 그리고 다른 매물들은 프리미엄 구억에서 십억 육천 사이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셋째 주에는 북아현 삼 구역을 중심으로 매수 문의와 거래가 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합 소식입니다. 북아현 이 구역은 시구 합동 어, 조합 실태조사를 십일월 삼일부터 십사일까지 실시했고, 뭐 특별한 사항은 없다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십일월 이십칠일, 어, 이번 주 목요일이죠. 오후 두 시경에 원 플러스 원 취소 관련 이심 선고가 내려집니다. 그리고 북아현 삼 구역은 사업시행 계획 변경인과 하자치유 임시총회를 십이월 십삼일에, 십삼일에 개최한다고 합니다. 거래 내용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아현 이 구역이고요. 한 건이 거래, 거래가 됐고요. 어, 다가구 매물입니다. 감정가액은 사억 칠천, 프리미엄은 십이억 칠천오백, 매매가액은 어, 십칠억 사천오백, 보증금 일억 이천에 월세 백이십오만 원 들어서 초기 투자금은 십육억 이천오백이 들어가는 다가구 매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북아현 삼 구역입니다. 총 여덟 건이 거래가 되었고요. 먼저 이제, 어, 금아파트, 취득세 없는 금아파트 매물이 한 건 거래가 되었는데요. 감정가액은 일억 삼천, 프리미엄 구억 구천오백, 매매가액은 십일억 이천오백, 초기 투자금도 십일억 이천오백이 들어갔고요. 두 번째는 빌라 매물인데요. 어, 감정가액은 삼억 육천육백, 프리미엄은 십억 육천사백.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제 북아현 삼 구역 팔사 타입으로는 최고가를 기록했으나 매매가액은 십사억 삼천, 보증금 육억이 들어서 초기 투자금 팔억 삼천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는 다세대 매물인데요. 감정가액은 일억 이천이백오십, 프리미엄은 십억 삼천, 매매가액은 십일억 오천이백오십, 보증금 구천팔백이 들어서 초기 투자금은 십억 오천사백오십이 들어갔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빌라 매물인데요. 감정가액은 이억 삼천오백, 프리미엄은 십억, 매매가액은 십이억 삼천오백, 보증금 어, 어, 일억 이천이 들어서 초기 투자금은 십일억 천오백이 들어가는 어, 빌라 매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근 한 달간 프리미엄 흐름 및 거래량을 보시면 어, 십일월 셋째 주에는 총 여덟 건이 거래가 되었고요. 프리미엄은 북아현 이 구역은 십이억 칠천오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북아현 삼 구역은 구억 팔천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셋째 주에 거래된 프리미엄을 기준으로 어, 어, 나중에 새 아파트를 얼마에 주고 사는 거를, 어, 사는 것인가를 살펴보면, 북아현 이 구역은 조합원 분양가는 칠억 육천이고 프리미엄이 십이억 칠천오백이라 이십억 삼천오백에 이제 새 아파트를 사시게 되는 거고요. 북아현 삼 구역은 어, 조합원 분양가 칠억 구천, 프리미엄 구억, 구억 팔천이라 십칠억 칠천에 새 아파트를 사시게 되는 겁니다. 아파트 거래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북아현동이고요. 어, 이편한 세상 신촌 일 단지에서 오 구 타입이 시월 십팔일에 십오 층이 십팔억 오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인근 아파트 거래 내용인데요. 먼저 경희궁자이는 삼 단지에서 팔사 타입이 시월 십구일에 오 층이 이십오억 사천에 거래가 되었고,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는 사 단지에서 팔사 타입이 시월 십팔일날 육 층이 이십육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포 프레스티지 자이는 팔사 타입이 시월 십구일에 이 층이 이십칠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소식 가지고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